시편을 보면 그 맨 위에 있는 제목을 읽고 시편을 읽으면 훨씬 내용이 이해가 되죠. 오늘 3편 그 제목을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그래서 이 3편은 비탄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비탄, 통탄, 비탄, 동탄, 그런 <laughs> 비탄. 이 다윗이 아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왕궁에서 쫓겨날 때 얼마나 비탄하겠습니까? 그때 지은 시라는 거죠. 다윗의 삶을 보면 결과론적인 면에서 보면은 왕이 되고 대국을 건설을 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시인으로 또 찬송가를 많이 지은 또 찬송가 작곡가, 작사자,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지만 그 과정들을 보면은 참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어쩌면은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은 연단, 훈련, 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많은 그 역경의 과정들을 통과했기 때문에 그런 훌륭한 또 왕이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런 고생 없이 훌륭하게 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 많은 고난 가운데에서도 이 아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쫓겨난다는 것은 더 말할 수 없는 비참함이지요. 자, 우리나라의 정부를 보면 이 하여튼 민주당이 잡고 아니면은 여당, 야당 이렇게 계속 정권이 바뀌어요. 지금 여당이지만 또 전에는 야당이었고 또 야당이었다가 여당이고, 그래서 계속 정권이 바뀌는 때마다 그 대통령 밑에 있었던 많은 장관들, 요직에 있던 사람들이 또 감옥에 몽땅 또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또 고생을 하고, 또 그런가 하면은 또 정권이 또 바뀌면 또 그 사람들이 나와서 또 득세를 하고 전에 있던 또 가신들 또 다 집어넣고, 그러느라고 우리나라가 좀 정치적인 면에서 발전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잡아 당기고 잡아 끌어당기고 어떻게 하면 집어넣을까, 어떻게 하면 끌어내릴까, 어떻게 하면 정권을 바꿀까. 정치인들의 관심은 오직 여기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 뭐 말로는 민생 민생 하지만 뭐 민생이 어디 있어요? 자기들 국회의원 누가 더 많이 하나, 국회의원 의석수를 누가 더 많이 차지해서 정권을 바꾸나, 오직 이런 데만 혈안이 돼 있잖아요. 에휴, 정치 얘기 안 하고 싶은데 <laughs> 이 다윗의 모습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그 부귀 영화를 노리고 있을 때 그 밑에 있었던 신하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왕궁에서 쫓겨나가고 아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쫓겨가고 있을 때 그 비참함. 오늘 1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그래 왕권을 가지고 있을 때는 함부로 못 달려들죠. 뭐 당시의 왕권은 지금의 대통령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왕권, 말 한마디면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그런 때인데, 왕권을 쥐고 높은 자리에 있을 때는 다 굽신굽신하고 다 뭐 복종하고 그러니까 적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자리에서 딱 내려오고 보니까 어찌 그리 대적이 많은지요. 나를 치는 자가 얼마나 많은지요. 근데 그때 보이는 거죠. 2절 말씀에 보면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지금 다윗이 심적으로도 몹시 힘들고 또 육체적으로도 또 도망을 가야 되니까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또 대적들이 막 일어나서 힘들게 하고 또 시므이 같은 그런 신하는 또 막 먼지를 막 일으키면서 막 돌팔매질을 하면서 이 다윗을 욕하고 막 저주를 퍼붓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많은 그 고난, 역경, 근데 그 가운데에서도 이 다윗을 가장 힘들게 하는 말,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 잘 참아낼 수 있지만 모욕적인 언사, 모욕적인 말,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을 들으면 꼭지가 이렇게 돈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다윗도 그런 게 있어요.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저 다윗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지 못할 사람이다. 네 하나님 어디 있냐? 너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사람이다. 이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욕이에요. 너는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럴 정도로 지금 힘들게 도망을 다니고 있습니다. 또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하나님 외에 모든 사람들이 다 대적이고 원수이고 자기를 공격하고 온통 그런 사람들만 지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도망 다니는 이 다윗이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처참하겠습니까? 아무도 자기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자기를 받아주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때 정말 어떤 사람도 의지할 수 없는, 아무도 도움을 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이 다윗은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하나님만이 나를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을 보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시편 121편도 그러잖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를 도와줄 사람이 어디서 올까? 없다는 거죠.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거나 자기를 위해 줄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방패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산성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건지실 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4절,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도다. 이 4절 말씀을 조금 더 원문적인 면에서 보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셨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내 방패이십니다. 나를 지켜주실 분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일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이것 하나 막으면 또 이쪽에서 튀어나오고, 애들 그 게임하는 거 보니까 두더지 대가리 때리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해보셨나요? 예. 요놈 때리면 또 여기서 튀어나오고, 요놈 때리면 또 여기서 튀어나오고. 우리 인생살이 속에 문제라고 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이 문제 하나가 사라지면 또 문제가 또 생기고, 저 문제 하나 잠잠하게 해놓으면 또 문제가 또 생기고, 그럼 그 문제가 언제 없어질까요? 두더지처럼 막 튀어나오는데 그 문제가 언제 없어지죠? 전기 코드 빼버려야 돼. 그러면 안 튀어나올 거예요. 공동묘지에 가면 문제가 없지요. 코드 빼버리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살아있는 동안, 코드가 꼽혀있는 동안에는 하여튼 튀어나와요. 그런데 이 다윗은 어린 시절 목동 생활 이후, 골리앗을 죽인 이후, 그 이후부터 계속 고난의 연속이에요. 희한하죠? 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기름 부은 그 순간부터 고난이 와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지. 그냥 베들레헴에서 그냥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고 평생을 그저 양치기 하는 목동생활을 하다가 세상을 떠나더라도 내버려 두셨으면 그냥 뭐 목동생활 하다가 그냥 살다가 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무엘을 보내셔서 머리에 기름을 붓고 너는 장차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삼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적 기름 부음을 받은 때부터 고난이 와요. 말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골리앗을 쳐서 이겼어요. 그래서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동네 시에 있는 아줌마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또 사울 왕이 꼭지가 돌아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10년이나 쫓아다녀. 10년이나.
그럼 이 다윗이 뭐가 잘못했냐고요. 하나님이 자기를 택하셔서 기름 부으셨고 자기는 하나님 힘 의지해서 골리앗을 물리치고 블레셋을 이기고 나라를 구했는데 뭘 잘못했냐고요. 그런데 지금 쫓겨다니는 것입니다. 그 도망다니면서 굴 속에서, 광야에서, 거칠은 황무지에서 죽을 위기가 참 많이 있었죠. 네, 그럴 때마다 내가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늘 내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셨던 하나님. 하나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셔서 나를 막아주시고, 또 어떤 데 도망갈 때는 요새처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굴 속에도 들어가, 굴 속에 들어가서 독안에 든 쥐 형편인데 또 거미가 또 나타나서 거미줄을 쳐서 또 살려주기도 하고, 예, 그런 순간순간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내가 언제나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과거를 한번 돌아보세요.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있으셨죠? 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많이 있었어요. 그때 간증거리가 많아요? 아니면 힘들고 어려웠을 때 간증거리가 많아요? 잘 모르겠으면 눈치로 이렇게 찍는 거예요. <laughs> 힘들고 어려웠을 때 간증거리가 더 많지요. 물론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셨겠지만 힘들고 어려웠을 때 돌아보면 그때 간증거리가 많아요. 하나님, 아, 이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이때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셨구나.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지. 여러분, 그런 간증거리들이 여러분 삶 속에 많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이 다윗이 지금 엄청난 고난이 또 있지만 그 속에서도 꿋꿋하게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6절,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지금 두려운 환경이죠. 힘들고 어려운 사면초가 독안에 든 쥐, 뭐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나는 두렵지 않다. 지금 도망은 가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배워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늘 나를 지키시고 성령으로 내 안에 오셔서 늘 나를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있어야 두렵지 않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무너지면 당장 두려움이 들어와요. 이것 때문에 두렵고 저것 때문에 두렵고 불안하고 무섭고 미래가 불안하고, 그래서 염려, 근심, 걱정이 막 몰려오고, 염려, 걱정이 막 몰려오면 저녁에 잠이 안 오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불면증에 시달리면 또 식욕 부진, 밥맛이 떨어지고 이제 신경성 질환들이 시작돼요. 신경성 위장병, 신경성 류마티스 관절염, 신경성 소화불량, 신경성 장염. 왜? 두렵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염려를 주께 맡겨라. 여러분 머릿속에 염려, 근심, 걱정거리들 있으시죠? 대답 안 해도 제가 다 알아요. 다 있어요. 없는 사람이 없어요. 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다 내게 맡겨라. 어떻게 맡겨요? 기도로. 주님, 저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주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것을 잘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이 문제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럼 맡기고 기도했으면 가부간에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것입니다. 가부간에. 근데 우리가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가 원하는 쪽으로만 응답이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원하는 쪽으로 결과가 나타나야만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기도하면서도 불안한 거죠. 기도하면서도 불안해. 그런데 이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이번에 돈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그러면 해결되는 쪽으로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를 해요. 그렇게 해서 해결되면 감사하겠어요. 그런데 해결이 안 돼.
안 될까 봐서 기도하면서 불안한 거죠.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어떡하나. 그냥 기도하면서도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 생각마저도 맡기라는 거예요. 돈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감사하지만 돈 문제가 해결이 안 돼도 하나님의 뜻이 있으실 줄 믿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죠? 이게 안 돼, 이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뜻이 안 이루어질까 봐서 불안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신앙은 그 단계를 뛰어넘어가야 돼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다니엘 또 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쪽으로 응답이 안 된다 할지라도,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게 이 다윗처럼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염려, 근심, 걱정, 또 두려움까지도 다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을 믿습니까? 모든 것, 좋은 것, 안 좋은 것, 긍정적인 것, 부정적인 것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고 맡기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 맡기는 거예요. 내 생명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신데 내 모든 형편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 뜻대로가 아니라. 오늘 이 다윗은 그렇게 환경적으로 보면 힘들고 어렵고 대적자들이 일어나서 자기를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시 세워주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8절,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지금 많은 자들이 반기를 들고 있지만은 그러나 다윗은 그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시고 또 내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또 하나님께서 많은 능력을 가지고 계셔서 다 방패로 막으시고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보고 계시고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이 다윗 속에 있는 것이지요. 환경적으로는 비탄에 있지만 그러나 영적인 면에서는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하루라고는 선물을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하나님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맡겨주신 귀한 일들 열심히 하면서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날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때로 사탄 마귀가 달려들어서 먹칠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지만 주님께서 물리쳐 주시옵시고 방패가 되셔서 막아주시어서 아름다운 그림을 잘 그려나가는 복된 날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정과 자녀들, 직장, 사업장, 육신의 건강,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고 감사함으로 해결책을 놓고 감사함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어려움 속에, 문제 속에 숨어있는 악한 것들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멸하노니 이 어둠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멸하노니 악하고 더러운 것들은 다 사라질지어다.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주시옵소서. 수능시험을 앞두고 있는 아이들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믿음을 주셔서 마지막 시간까지 잘 준비하고 잘 치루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아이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일 저녁마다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또 해외에서도 동시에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나라 한국 교회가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나라의 경제적인 회복이 일어나며 정치도 안정되고 남북 간 관계도 회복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복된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전 세계적으로 전쟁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웃들 많습니다. 전쟁이 속히 종식되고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개인적으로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제목 하나하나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다윗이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저희의 드리는 기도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 축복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